안녕하세요. 도연보살입니다.
자, 이번 질문은 보통 이제 사람이 살다 보면 주변에 촉이 좋은 사람이 있는데 이 촉이 좋은 사람은 신기가 있는 건지, 그리고 만약 이분이 신기가 있어서 그렇다면 신을 받아야 되나요?
네. 네.
하고 질문을 주셨네요.
<laughs> 그놈의 신받을 사람 얼마나 많은지 <laughs> 걱정이 앞섰습니다. 근데 제발 좀 이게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너무 많아. 뭐 좀 막 방구만 껴도 지가 신인 줄 알아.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. 과연 무속인이 돼야 될 사람이 몇 명일까요? 할아버지가 자기 조상님이 왔다고만 해도 지가 무속인이 돼야 되는 줄 알아? 아니에요. 우리 촉이 좋다는 거, 참 예민하다는 거거든, 굉장히. 그럼 촉이 좋다는 거는 뭐야? 어떤 사람은 굉장히 영감직감이 발달했다는 거야. 그럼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. 그 느낌이 잘 맞다는 거거든. 그거는 어떻게 보면 경험에 의해서 잘 맞을 수도 있는 것이고, 이런 일이, 아, 내가 이런 느낌을 받았을 적에, 아, 느낌이 쎄한데? 아, 어떤 일이 앞으로 일어날 것 같다. 옛날에 한번 해봤던 것 같고, 또 어떤 일을 발생했을 적에 꿈에서 한번 있었던 일인 것 같고, 대부분 그래서 촉이 좋은 사람들 꿈도 잘 맞아요.
네네네네네네.
그죠? 대부분 그런 것도 영감직감이 발달한 사람들이 그게 이제 자기가 뭐 똑똑해서 그런 게 아니야. <laughs> 조상이 잘 가르쳐 주는 거야.
음,
조심해라. 뭐 내지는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. 이제 보이지 않는 조상님이 이제 자기를 보호하고 있는 거죠. 자기가 똑똑해서 그런 게 아니고, 영감직감이 발달한 사람. 그렇다고 신을 자기가 신내림을 받아서 무속인이 되는 거하고는 틀립니다. 이제 그런 사람 막상 신 받아 놓으면 신내림을 해가지고 무속인이 직업적인 거잖아, 그죠?
네.
되면 또 남의 점사 보는 건 틀려요. 그건 틀립니다. 그래서 이제 무속인이 돼야 되는 것은 이제 운명적인 거예요. 운명적인 거. 왜냐면 그건 내가, 야, 이거 나는 당연히 무속인이야. 난 내가 해야 된다는, 아, 당연히 알아요. 자기 자신이. 남의 말에 의해서 하는 건 아닙니다. 어떻게 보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어떤 사람들은 뭐 무속인이 되기 전에 영감직감이 막 발달해가지고 아주 남의 점을 막 기똥차게 막 한마디 두마디 던지면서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지만은, 대부분의 어떤 분들은 자기가 무속인이 될지 몰랐다는 사람들도 많아요.
막 입에서 막 군지렁군지렁 막 헛거보고 막 눈에 막 이상한 게 막 화경이 막 미치도록 보이고 막 귀신이 미치도록 보이고 막 하는 거는 우리가 보면은 약간 미쳐서 신이 오는 경우는 그거는 우리는 신적으로 자기 자제가 안 되고 제어가 안 되는 건 빙의라고 봅니다. 진짜 점잖게 내리는 신명들은요, 대감장군이 아주 높은 급수의 신들은요, 그렇게 미쳐서 안 날뜁니다. 막 언니 어쩌고저쩌고 하는 건 동자설력 앞에 쓰는 거고요. <laughs> 이제 저희들 보는 견해는 그래요. 그리고 신이 정말 신이 아주 맑고 깨끗하게 탁 내리면요, 자기 제어가 잘 됩니다. 뭐 어른들이 그렇게 막 펄쩍펄쩍 안 뛰거든. <laughs> 애들이 앞에 서면은 할아버지 할머니 이야기하기, 조상님 이야기하고 신령님 이야기하기 전에 톡 튀나가거든. <laughs> 예, 그렇기 때문에 뭐 신기가 강하다고 신기는 누구나 다 있어. 조상 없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다 조금씩 갖고 있어요. 근데 사람이 좀 둔한 사람이 있고 또 그걸 무시하는 사람이 있고 또 체질적으로 내가 안 믿으려고 거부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거든요. 조상을 내가 거부하면은 안 가르쳐줘요. 그건 생각의 차이고 이제 좀 예민한 체질이 있는 것이고 그거의 차이지, 그게 있다고 해서 무작정 무속인이 되는 건 아닙니다. 또 너무 있잖아, 자기가 있잖아, 합리적인 사람이 있거든요. 그러면요 이제 가르쳐줘도 내가 합리적이니까 파고들거든. 조상이 이제 영감직감을 주잖아. 그럼 과학적으로 막 추리하는 사람이 있어요. 왜? 할아버지 오셨잖아? 조상이 나한테? 그러면 몇 대가 오셨어? 꿈에서? 왜? 왜 하필이면 나에게? 그럼 이 할아버지가 어디서 오셨을까? 시공을 초월해서. 그러면 어떤 천상의 세계에서 오셨잖아?
네.
왜? 그럼 그 세계는 어떤 세계일까? 그걸 아주 파고들고 또 파고들고 파고들고 끊임없이 의심하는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면 안 돼요. 신들은. 그냥 순수해야 돼. 그런갑다 하고 그게 신이야. 맑고 깨끗하게.
근데 저도 이제 그 살다가 보면 이거 와봤던 것 같은데 꿈에서 본 장소인데 이런 게 많은데 그 메시지의 뜻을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왜 이걸 보여주셨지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보여주신 거라고 했으니까 그럼 왜 그 꿈을 꾸게 해서 이 장소를 보게 했지? 이런 거 지금 듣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
그러니까 어느 날 그게 있잖아요. 옛날에 봤던 그 꿈이 몇십 년 후에 내가 해석이 될 때도 있어요.
음,
꿈이란 게 가장 가까이에 내가 어떤 와본 장소가 나중에 내가 아 이거였구나 하는 그게 나중에 내가 이해가 될 때도 있더란 말입니다. 제 경험상.
음,
저는 제가 신내림을 받을 적에 20대 제가 신내림을 받았지만은 20대 초반 때 이제 꿈에서 저는 이런 걸 아예 안 믿었잖아요. 꿈에서 제가 무덤 있죠, 무덤.
네.
무덤을 우리 아버지랑 새로 만들었어요. 꿈에서. 무덤을 새로 만들었는데 어떤 여자애가 거기서 톡 튀어나왔어요. 무덤에서. 진짜로. <laughs> 7살 되는 톡 튀어나왔는데, 근데 뭐 다시 새 무덤을 만들었는데 쏙 다시 들어가면서 하는 말이, 언니야 내가 나중에 다시 올게 그랬어.
<laughs> 어,
그 꿈이 너무 생생한 기억이 나. 근데 그때는 무슨 꿈인지 몰랐어. 근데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나니까 그때 로또로 <laughs> 사러 갔어요. 로또인가 무슨 복권, 즉석 복권 사러 갔어. 근데 한 번 하나도 그건 당첨이 안 됐어요.
음,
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게 살려야. 언니야 다시 올게 그랬으니까. 그러니까 그때는 때가 안 됐겠지, 그지? 새 무덤을 만들어주면서 애가 톡 튀어나왔는데 새 무덤 안으로 다시 들어갔단 말이야. 그러고 와서 몇 년 있다가 20대 후반에 내가 신내림을 받았으니까, 그죠?
음,
뭐 그런 거 생각해보면 <laughs> 그런 거 같고, 신내림을 처음 받았을 때 꿨던 꿈이 지금 와서 현실적으로 이루어진
어.
것도 있거든요. 그런 거 보면은 한 20년 후에 이루어지는 것도 있더라고.
근데 의미 없는 거를 꿈으로 보여주지는 않을 것 같은데
꿈도 개꿈도 있어요, 사실.
<laughs> 그걸 너무 연관해서 생각해서 그런가요?
<laughs> 그럴 수도 있고. 사실은요, 꿈이란 것은요, 꿀 꿈만 꿔야 돼요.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꿈 잘 안 꿔요. 무슨 일이 있을 때만 꿔요. 그래서 꿈을 무시를 안 해요. 거의 120%, 130% 맞으니까. 그 꿈을 길게 안 꿔요. 아주 짧은 한 장면이야. 한 장면 하나로 꿈을 해석을 다 해버려요. 근데 저희 같은 경우도 간혹 꿈을 아주 디테일하게 자주 꿀 때도 있어요. 그때는 기도가 사실 기도를 해야 돼요. 그리고 좀 안정이 안 될 시기가 있거든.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야. 일반인들도 아주 꿈을 갖다가 많이 꾸시는 분들 있지.
네.
자기가 안정이 안 될 때 꿈 많이 꾸실 거예요. 왜 내용 없고 꿈 내용 많고 굉장히 자고 나면 피곤해요. 그런 분들 기도 많이 하세요. 그러면은 쓸데없는 꿈 많이 안 꿔요. 앞도 없고 뒤도 없고 결론도 없는 분들 많거든. 꿈에 막 지쳐가지고 막 자고 일어나면 피곤하신 분. 막 몸이 피곤하고 깔아지고 처지고 머리가 맑지 않고 그러실 거예요, 아마 그런 분들은. 그래서 제가 뭐 이게 대답을 하다 보니까 사실 또 이야기가 또 삼천리로 약간 좀 삐져나왔는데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감독님 질문 주신 거 약간 촉이 좋은 사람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신기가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그런 분들이 신을 꼭 <laughs> 신내림을 받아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, 촉이 좋다고 해서 <laughs> 신내림을 받는 건 아니다.
신부님, 신부님.
그거는 별개다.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도연보살 또 다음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